근데 이 웬만한 좌파들은 캐비어 같은 거를 그렇게 즐긴다고 그러죠. 고급 와인도 즐기고. 그래서 나온 말이 강남 좌파예요. 어떻게 노동자 대중과 서민과 함께 혁명하겠다는 자들이 전부 강남의 고급 아파트에 사는지 모르겠어요. 조국이 보세요. 전형적으로 강남 좌파의 모습 아닙니까? 문재인 종북 주사파 정권 때 뭐 좀 혁명 좀 한다는 이런 것들 재산 공개한 거 보세요. 전부 수십억이지. 육십 년대 계속해서 혁명을 해도 실패하니까 유럽의 공산당들이 전부가 다 노선을 변경했습니다. 폭력혁명 포기하고 프롤레타리아 독재 포기하고 그리고 사민당으로 바꿨어요. 근데 끝까지 너네 그거 개량주의야 하고 끝까지 혁명을 주장했던 그룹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이 거의 대부분 대학의 교수로 강단에서 그런 주장들을 했어요. 감옥 한번 가본 적도 없고 돌멩이 한번 던진 적도 없는 자들이 입만 살아가지고 허구한 날 프롤레타리아 혁명은 어째야 되고 저째야 되고 그걸 강단 좌파라고 불렀습니다. 강단 좌파나 강남 좌파나 캐비어 좌파나 그 본질은 똑같습니다. 혁명을 팔아서 호의호식하는 자들이죠.